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는 아산시 탕정면 동산리라고 하는데요. 저 위에 보이는 교회가 동산교회예요. 처음 보는 곳에 길을 한번 저도 또 여러분도 한번 구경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촬영하고 있어요. 저 뒤에 있는 건물은 주식회사 에스엠 건설이고요. 오른쪽으로 꺾어지면 자연과 사람들이라는 회사가 있나 봐요. 산책하러 나, 나오신 댕댕이와 아저씨의 모습이에요. 이곳은 매곡천이라고 하는데요. 이 물이 어디에서 내려오는지 수원지가 발원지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. 매곡천 옆에는 이 마을이 덕지라고 하네요. 덕지. 제가 정확한 지명을 확인은 해봐야 되는데 그렇게 들었어요. 이곳은 자전거를 타고 운동하시러 나오는 분들이 보이더라고요. 저 앞에 보이는 곳은 응봉이라고 해요. 여기는 지금 탕정면이고, 저는 저 위에서 내려왔는데 이제 한번 다시 올라가 보려고 해요. 저 위에 어떠한 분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한번 함께 구경해요. 포도나무 가지가 다 낡아서 서 있고요. 큰 도로가이기 때문에 이곳도 도시 형태를 지닌 마을인지 알았는데 전형적인 농촌의 모습을 담고 있어요. 이쪽도 새롭게 개발을 하려고 하는지 토지 보상금 때문에 갈등이 있는 듯해요. 저 멀리 보이는 아파트가 음봉면 초원 아파트라고 하는 듯해요. 내년 봄을 기다리면서 쉬고 있는 겨울밭에 동산교회에 올라가는 길은 이렇게 언덕이 되어 있고요. 또 정말 오래된 폐허가 된 집이 또 보이네요. 쓰러질 듯 간신히 지탱하고 있는 이 낡은 스레트 집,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집이에요. 앞마당에 저렇게 큰 나무가 또 자라고 있어요. 집 앞이 이렇게 바로 일터가 되고 또 건강을 위해서 산책도 하시고요. 전원 생활은 이러한 모습으로 하루가 시작되고 또 진행이 되고 끝이 나는 것 같아요. 쇠스랑을 들고 아저씨가 밭에 나가셨는데 물구러미 쳐다보고 있는 멍멍이가 곁에 항상 함께 하니까 외로움도 또 적적함도 많이 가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저기 위에 십자가가 조금 보이죠? 거기가 동산교회예요. 고목들이 이렇게 겨울에 옷을 다 벗고 봄을 또 기다리고 있어요. 갈대숲이 많이 보이고요. 단지 풀이 아닌 지나가는 이들한테 어떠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는 이 갈대의 조용한 모습이 카메라를 또 향하게 해요. 정겨운 까치집이 두 채나 있어요. 까치들은 언제든지 나뭇가지와 흙을 가지고 나무 위에다 저렇게 멋진 집을 짓는 모습을 보면 집은 단지 생활하기 위한 공간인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요. 단지 생존을 위한 작은 처소로 여기는 듯해요. 요 녀석들은 좀 그래도 순해요. 저 밑에 있는 개는 굉장히 많이 짖는데 어, 이 녀석들은 또 반갑게 친근감을 또 표시하네요.
이리 나와. 나와봐. 안녕. 너는 듬직하다. 짖지도 않고, 그지? 해바라기의 모습입니다. 미이라가 된 기분이에요. 해바라기가. 노란 해바라기가 말라서 검은색으로 변했어요. 언덕 위에서 내려다본 동산리 모습이에요. 저 멀리 농심 공장이 지금 굉장히 큰 모습으로 서 있고요. 이 앞은 큰 대로변이에요. 오른쪽으로 계속 가면 천안이 바로 옆에 있어요. 저 대로변 뒤에는 이러한 전원적인 모습을 보이는 농촌의 모습이에요. 옆집으로 올라가는 작은 돌계단이 또 놓여 있어요. 아까도 여기에서 쇼트로 올리려고 수탉들의 모습을 찍었는데 아직도 밖에서 놀고 있어요. 이리 와봐. 야옹 야옹. 지금 많이들 나오시네요. 연락하셔서 나오시는 거예요?
아니, 저기 회관에서 네 시쯤이면 끝나요.
예.
그래서 나온 거예요.
아,
회관에서 지금 나오는 거지.
그러시구나.
<laughs> 회관에서 점심 먹고 점심에서 먹고 그렇게 하고 놀다가 네 시 넘으면 나오는 거예요.
아, 좀 아쉽네요. 한 여섯 시까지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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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섯 시 저녁까지 드시고 오면 좋은데.
아니, 저녁까지 안 먹어요.
<laughs> 그래요?
점심만 먹어요.
아,
사진을 찍어.
지금 어때요?
<laughs> 예, 예.
이뻐서 찍는데야.
이뻐서. <laughs>
아, 이런 거 찍을 필요 없어.
아, 모든 게 다 소중하잖아요.
아, 이런 거 찍어야 뭐야, 저.
마을회관에서 게이트볼도 하시고 또 점심도 드시고 즐겁게 노시다가 내시면 집으로 퇴근하신대요. 이렇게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여기 마을이 옛날 마을이니까 이분들 보시기에는 멋없는 곳이잖아요. 사소한 곳이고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이런 것들이 정말 소중하게 느껴질 거라고 제가 생각하고 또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담고 있어요. 이 어르신들 중에서도 저의 마음을 또 이해하시는 분도 있고, 어, 낡은 마을인데 찍어서 뭐 하시, 뭐 하나 그러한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고요. 모든 분들이 건강하게 하루하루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. 동산리 마을에는 이렇게 작은 집들도 있고요. 이곳에는 따스한 마음으로 사시는 많은 어르신들이 있어요. 추운 겨울 건강하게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위에도 작은 교회가 있어요. 오래되고 작은 집도 있지만 또 이렇게 새롭게 태어난 아담하고 깔끔한 집들도 또 있어요. 여기에서도 또 외지인이 오니까 멍멍멍멍 짖고 있어요. 또 충실하죠, 자기의 직책에. 이 녀석도 제법 성깔이 있어요. 기와 우위가 비가 새는 듯해요. 그래서 천막을 올리고 또 그 위에 벽돌로 바람에 천막이 날아가지 않도록 또 만들어 놨네요. 이 녀석은 이렇게 위에 끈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. 이게 좀 편하죠, 저게. 이렇게 또 집 앞을 다양하게 또 개성있게 꾸며놓으신 분들이 계세요. 이곳이 등산 일, 이 마을 회관이었네요. 마을 회관 옆에는 보건진료소가 있고요. 자, 이제 동산, 동산리 마을 탐방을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